안녕하세요, 쏜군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제 얼굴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오늘은 영상을 킨 이유가 슈퍼셀에서 지스타에 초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지스타 때문에 부산에 왔는데 오자마자 이런 welcome pack이라고 할까요? 이런 브롤스타즈 백이랑 안에 많은 기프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기프트를 같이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드릴까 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랄게요. 이것도 다 뿌릴 거니까. 네, 아무튼 바로 언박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그냥 이런 백인데 이런 게 같이 붙어 있어요. 이게 패치 같은 건데 패치를 여기 위에다가 붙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을 열어보면 와, 안에 뭐가 가득 차 있죠. 일단 첫 번째, 오, 레온 모자예요. 이거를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비교를 해봤었는데 어떤 분은 까마구를 받고 어떤 분은 스파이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레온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죠? 레온 모자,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와, 이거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좀 3D 스티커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엠보가 들어간 그런 올록볼록한 스티커 같은데 이것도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냥 공책이나 뭐 핸드폰에 붙이고 다니면 인싸예요, 인싸. 세 번째는 네, 이거는 부산 가이드북 필요 없는 거고, 이거는 제 간식 같아요. 슈퍼셀이 이렇게 친절합니다. 이거는 뭐 제가 먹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 이거는 좀 멋있다. 이게 인플루언서 그 패치인데, 이 카드 같은 건데 그 지스타에서 입장할 때 그냥 이거 보여주면 그냥 무조건 프리 패스예요. 이건 제가 써야 되니까 이것도 일단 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후드구나. 이거 보니까 퀄리티가 진짜 좋던데 이거 여러분 드릴 거긴 하지만 그냥 살짝 한번 봐볼게요. 소재도 너무 좋고 안에 기모예요. 기모라서 제가 무슨 홈쇼핑 뭐 옷 판매하는 것 같은데, 와, 뒤에 이렇게 입고 이거 입고 다니면 진짜 인싸다. 와, 아, 이건 진짜 이뻐요, 여러분. 이건 뭐 여러분께 판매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상품이 있다, 이벤트에 참여해라, 뭐 이런 느낌인데, 와, 이거는 드려도 아깝지. 그리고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이건 반팔 티셔츠 앞쪽에 이렇게 크로우랑 스파이크랑 셸리랑 레온이랑 이렇게 다 있는 티셔츠인데 이것도 지스타 한정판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가방이랑 이 레온 모자랑 브롤스타즈 티셔츠랑 그리고 스티커 그리고 이 후드를 제가 여러분께 좀 제가 한동안 여러분께 좀 소홀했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제가 자비로 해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세한 공지사항은 고정 댓글로 다시 한번 공지를 해드릴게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이고 어떤 상품을 받고 싶으신지 그걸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후드 하나가 상품이고, 레온 모자가 상품, 그리고 가방, 그리고 스티커랑 반팔 티셔츠, 이렇게 해서 총 4개 중에 어떤 걸 갖고 싶으신지 그걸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다. 두 번째, 본인 전용 이메일과 그리고 이 네 상품 중에 어떤 상품을 받고 싶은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상품들이 정말 진짜 매력적이고 퀄리티도 진짜 좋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제가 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제 채널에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첨되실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모자랑 그리고 후드티랑 백이랑 이렇게 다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제 머리도 너무 떡지고 막 그래서 좀 많이 부끄럽긴 한데 급한 대로 바로 찍어봤어요. 이상으로 쏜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